부분이니까 parts죠. The best parts of our trip, such as uh, 뭐 the the Eiffel Tower, Saint uh, Peter's Basilica, and the Colosseum.
음, 콜로세움.
음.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
아, 아직도 안 끝났다니. 아직도 반이라니.
저런 씨.
헐.
<clears throat>
아직도라니.
뭐래?
음.
자, 다음 해봐.
다음.
자, 그런 다음 아, 어이, 자, then I 어, 아, 그래.
I. 나는
그리고 나서 나는
보통의
보통 접시를 가져왔어.
어, 평범한 접시를 가져왔고, 자, 이거 발음 어떻게 하죠?
그리고
Pasted.
Paste예요. Paste. 너희들 컨트롤 C, 컨트롤 V 있죠?
네.
그게 뭐야?
컨트 어
카피하고 paste 하는 거예요.
네? 컨트롤 C 컨트롤 뭐예요?
어, 그게 그게 복붙이라고 하잖아.
네.
저기 붙여넣기예요. 그 paste예요.
아, 이거 본 적 있는 거 핸드폰 이렇게 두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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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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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붙여넣기예요. 어, paste.
핸드폰 두 번 누르면 저희
그래서 원래는 이거 어, D를 뺀 E까지 들어가는 거야.
근데 뭐?
붙여넣기라는
원래 이거 paste가 아니고요.
저기다.
예? Paste야. 어. 자, 해.
Paste.
어, 그리고 나는 붙였다.
나는 붙였다.
어, 그 지도 조각들.
지도
그렇죠. 아까 잘라냈으니까. 그 명소를 잘라냈다 그랬잖아. 그거를 붙였다. 어디 위에? 그것 위에.
특별한
특별한 접착제.
어. 를 어.
사용 사용한 그것 위에.
사용한이 아닌데?
그래요. 그러면 사용
사용해서.
사용해서.
사용함으로써.
어. 그렇지. 이거 약간 조금 애매하지.
분사구문이에요.
밑에 밑에 뭐라 나왔어?
분사구문.
밑에 분사 구문으로 나왔지? 그리고 뭐라 나왔어? As 이거로 바꿀 수 있다 나왔지.
S
어, 이거 여기다 체크하세요.
아, 귀찮아.
저런 씨, 약 먹었냐 너?
어디 갔지?
자, 이거 using을 as I used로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접속사, 주어, 그 다음에 동사로 이거 부사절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맞죠? 음. 너희들 일 학기 시험 때 막 이거 나왔었죠?
네.
ing를 바꿔라. 그치?
일 학년 때 나왔는데.
아니요. 이, 이 학년 때 나왔죠.
일 학년 때도 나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간 때도 나오고 중요한 건 중간, 기말 둘 다 나왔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 잠, <clears throat> 잠깐만.
Then
여기 뭐 당연히 뭐 and 나오고 got이랑 paste랑 병렬이고.
On 어
자, 이거를 그것 어, 위에 자, 근데 이걸 사용해서 음, as 어, 뭐 그쵸. 저 as I 하고 이거 과거니까 과거 쓰고. 자, 해봐.
Then.
I
<clears throat> Then I got an, an ordinary uh, plate uh, and pasted
got ordinary plate pasted the map
uh, the map pieces 어, 뭐뭐 위에 onto it using special glue.
using
<clears throat> 접착제.
Minions. 진주아, 저 영상 보고 우리 되게 시끄럽겠다.
한 달 전에 다들 다르게 말하고 있어.
그래요. 자, 이거 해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뭐 했다고 마지막이야?
이게 세 개 중에
자, 일단 잘랐고 그 다음에 갖고 와서 거기다 붙였다는 거죠.
세 개. 그렇네요.
어, 그러니까 풀로, 특별한 풀로 붙였다는 거. 자, 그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나는 두었어요.
몇 겹
어, 나는 두었다.
발랐다? 두었다?
어,
두었다? 뭐예요?
어, 여기서는 이제 발랐다 하네요.
발랐다.
그 다음 뭐를?
뭐를?
A layer of
한 겹.
이게 뭐 한 겹이죠.
한 겹 발랐다.
어, 뭐, 어,
밀폐제.
전체 접시에.
뭐, 뭐 밀봉제, 어, 뭐 sealant. 어, 이거를 어디 위에?
전체 접시에.
어, 전체 그거 위에.
네.
So that 나왔네요.
뭐 하도록.
So that이 이번 너의 핵심 문법인가요?
네.
네.
그래요. 그럼 거기다 좀 체크를 해놔야겠네요. 이거. 어.
뭐 하도록.
<clears throat> 뭐 이제 목적이죠. 자, 뭐 하도록?
그 종이가
변화
바라거나
자, 바라거나 어, 닳지 않도록.
닳지 않도록. 오랜 시간 동안.
아. 오래 에, 여기서 이제 over time의 시간이 지나면서, 그죠? 그 종이가 어 fade가 어 바래지는 거죠. 이렇게.
네.
어 아니면 여기서 wear out이 뭔가 닳아지는 거, 그지?
네.
어. 어 여기 wouldn't, would, 여기 왜 would 썼을까?
추측.
그 밑에 뭐라 나왔어요? 밑에 설명이 나왔어요.
would.
시제
연결.
시제 일치. 무슨 말이야?
오.
얘가 과거니까 얘도 과거로 썼다는 거죠.
과거.
어, 원래는 will이거든? 원래는 will not이야. 근데 이게 과거니까 would not으로 쓴 거예요. 오케이? 엄마하지 않도록. 자, 해봐.
Finally, I put
Finally, 나는 달랐다. I put a
어
어, 층이야. Layer.
Layer
A layer of Sealant.
밀봉제. Sealant.
이제 뭐뭐 위에. Over the 전체 whole whole plate.
whole
So that
어, 들어 so that
paper
그 종이가, 잠깐만, 어, the paper wouldn't fade or wear out over time.
wouldn't 바래거나 닳다.
어, Wear out.
Out.
어, wear가 out까지 같이 해서 어, over time. 음. 오케이. <coughs> 어, 자, 이렇게 했고, 자, 다음 거.
그 결과.
어, 그 결과는 어, 아주 훌륭한 어, 장식품이다.
내가
근데 내가 <clears throat> 보, I can, 그치, 볼 수 있는 어, 매일 볼 수 있는.
매일.
그쵸.
그것은
잠깐만, 어, 잠깐만, 한 문장 어, 넘어가기 전에 어, 여기 that은 당연히 목관대죠. 어, 뒤에 이거 전치사 뒤에 목적 없으니까 뭐 that 이런 거 딱 보면 이제 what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어, 그래, 해봐. 이 한 문장 해봐.
목관대라고요?
목관대죠. 뒤에 전치사. 불안 불완전.
네.
오케이. 자, 해봐 이거.
Everyday는 뭔데?
그거는 어 부사야, 부사. 어. 자, 해봐. The result is a 해야 되지 않나요?
어, 뭐예요?
A 써야죠. Decoration 실수 있는 거니까. A wonderful decoration that I 뭐뭐 할 수 있는 I can look at.
Look at
Look at까지 써요.
Every day.
Every day. 오케이. That I can look at. 오케이. 뭐요?
뭐
뭐지?
한 문장.
이거지? <clears throat> 어, 그래요. 자, 아무튼 매일 다 볼 수 있는 아주 그 접시 <laughs> 어, 아주 멋진 게 됐죠. 자, 그 다음 거 해봐.
그것은 또
그것은 또한 자, 요거 발음.
테, 테,
테러.
자, terrific.
Terrific.
발음은 terrific이에요. 이거 이거 발음 알아두면 뭐가 좋을까? 듣기.
듣기 평가.
듣기 할 때 당연히 도움이 되죠.
그거 어떻게 기억해요?
Terrific. 자, 해봐. Reminder. 아, 아니, 아니.
것.
아, 해석하고 있지? 어, 그것은 또한 어, terrific은 뭐예요? 훌륭한, 아주 멋진.
훌륭한.
Remi 리
Remind.
Reminder가 뭐라 나왔어?
reminder이었 기념품.
기념품이.
기념품이란 뜻도 있대요. Reminder. 생각나게 하는 거라서 아주 훌륭한 reminder다.
Reminder이었다. 어떤 모든 장소에 reminder.
<clears throat> 근데 뭐해? 모든 장소, 근데 내가 방문했던,
내가 방문한 모든 장소에.
아,
어, 그죠?
음, 음,
자, 이거 terrific 있잖아요.
terrific.
어, 요거 단어 잘 봐야 돼요. 이게 어떻게 바뀌어서 나올 수 있다? 참 웃긴데 또 이거 틀려 애들이. 참 말도 안 되는 거야.
Travel.
Terrible. 이 terrific 자리에 terrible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terrible, 테, 어, terrible 되죠. 그지? 자, 안 된다. Terrible은 뭐냐?
끔찍해요.
끔찍한이지?
근데 저 사이에 I가 있는 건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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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보여요.
Terrible. Terrible은 끔찍한이잖아요. 그지? 음, 테, 테,
동민이 terrible.
너 설마 이 단어 뭐? 자, terrible은 부정적인 거고 terrific은 긍정적인 거예요.
동민이 terrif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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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무튼 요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reminder 있죠.
네.
이 reminder가 어, 너희 remind 알죠?
네.
remind 생각하게 하는 거잖아.
네.
이거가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그거 적어봐.
Remain?
이런 단어 있거든요. remainder라는 단어가 있어요. 써, 서진 써. Reminder, remainder.
<laughs> 오케이.
자, remainder는 뭘까? 남아있는 것이라는 거야.
네.
야, 저거. 야, 왜 그래? 왜 그래?
A 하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렇지. A 하나 들어갔다고 다르죠. Reminder냐, remainder냐. 절대 이거, 어? 뜻이 달라요? Remain이 남아있다니까. 그죠? 음, 아무튼 이런 거. <clears throat> 연아, 이거 맞죠?
네. 목적어.
이거, 그쵸? 이거 타동사. 이거. 자, 해봐.
음, 나는 I
어, 그것은 또한 it is
I uh, it is
I it is
어,
also
Also, terrible,
also 어 들어가죠.
the
어, terrific,
a
terrific,
Terrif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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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minder.
remain,
아,
rem 아이씨
reminder.
reminder
아, reminder
reminder라고.
Reminder.
of
of
너 모두를 다
place
every place
다 틀리게 하려고 remind
Reminder
I visit.
of place.
<clears throat> of every
every
I
place
I
visit
I visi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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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오케이. 내가 방금 <clears throat> 했던 그거에 아주 훌륭한 어, 것이다 라는 거죠.
와, 엄청 많이 했어.
오, 왜 이렇게 많이 한 거야?
엄청 많이 했어요, 쌤.
엄청 많이 했다고요?
네.
별로 안 했는데요.
쌤 이거 왜 이렇게 많아요?
이게 총 네 사람이 나와요. 그 중에서 한 사람.
나와.
<clears throat> 그래요. 그 중에서 한 사람 한 거야. 오케이? 음.
이야. 아, 끝났으니까.
아, 뭐라고?
아니야?
지현아 뭐라고?
쉬는 시간.
아, 나 사랑한다고?
네, 네네네네.
<laughs> 어, 재현이.
얘 사흘.
<coughs> 아, 근데 우리 뭐 했냐?
그러게요.
<laughs>
근데 이거 끝났으니까 좀 화장실이나 쉬고 하자.
어, 그래. 어, 어차피 쉴라 그랬어. 어, 잠깐 쉬었다 하자.
이야!
김지 장학금 받았다?
왜요?
네.
아빠한테?
아, 너 주는 거
이런 거
오, 십만 원
십만 원.
너도 맞아.
방, 장학금이래.
어디 장학금이야?
어.
그
질문할 거야.
아, 이거.
중간에서 기말라고 할 때 중간
제
어,
기말에서 많이 오르면 성적 향상 많이 되면은 십만
어쩌라고.
어디?
원씩 주는 거였는데
너는 핸드폰이나
그냥
뭐, 뭐, 뭐 오른 거였어?
하지 마.
몇 개 있었어.
나 성적 향상해가지고 기말이 많이 올라가지고 십만 원 받았어.
어디?
다? 전체?
어.
기말?
그러니까 이게 기말 평 뭐라 그러지?
평균?
서, 아니, 아니 뭐라 과목일 수도 있어 내가 볼 때.
그냥 다 집어야 되지.
몰라.
근데 여기 앞에 안 쓰인다니까.
나 그래, 너 떨어졌지.
장학금 받았다?
이거, 이거는 문장 앞에 있으니까 안 되고.
진짜? 무슨 거 어디
나 그
그냥 그렇게
가뭐?
뭐
만약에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과목인지 아니면 그냥 등급
그렇지. 이, 이건 좀
전체 느낌.
그냥 어
이따, 어,
그거, 어,
등급이 오른 게 아니라
이거 좀 이따 설명하자.
아닌데? 현재쌤 작년이었지?
알지?
여기 있는 거 다
아, 작년, 작년부터
등급 등
저장입니다.
오른 거.
아니 말고 이번 일 학기 때 기말에서 중간에서 기말로
앞에 거 다
그렇지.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는 안 나와.
난 너무 많이 올랐는데?
별로 안 올랐어. 근데 확실히 아예 사람이 아니다 사람 좀 돼서
이렇게는 바꾸라고는 안 나오고, 이거는 나올 수 있지. 어, 이거는 안 나와.
아, 뭐야. 나도 그거
첫 번째는.
우와, 멋지다, 너.
물어보려 했는데.
아니 그 한국 과목이 등급 잘 받았대.
번째요. 첫 번째만.
음.
<clears throat>
난 한국 가면 일, 이등급이었는데.
이거 왜 안, 물, 안 물어봐요? 쌤한테.
뭐라고?
이거 나한테 물어보려고.
어, 첫 번째 것만 하면 돼. 이거 내가 지금 자, 쉬는 시간 끝나고 얘기하고 할게.